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올해도 진짜 열심히 부단하게 노력하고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투잡, 쓰리잡, 부업, 집에서 근무할 수 있는 혹은 돌아다니면서 일할 수 있는 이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하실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조건이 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자본하고 시간 여유가 되셔야겠죠. 요거 안 되면 나머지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돈 없고 시간 없는데 이걸 볼 이유가 있나요? 근데 돈이, 돈이 없어도 시간은 좀 많은 분들 많잖아요. 그죠? 백수나 사업이 망하던가 그런 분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자본, 최소 몇백만 원의 자본도 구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소액결제 사업, 이 사업이에요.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해가지고요. 소액이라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사업입니다. 자, 그래서 자본하고 시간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어, 지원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가성비 좋은 사업 찾는 분들. 네, 지금 제가 아는 지인분들 사업만 해도 많이 망하셨어요. 지금 돈을 솔찬게 뭐 오천, 일억, 이억, 삼억, 칠억, 십억 다 때려 박으면은 그만큼 뽕을 뽑아야 되는데 현재 어, 그렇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몇백만 원 갖고 굳이 시작할 수 있고, 어, 사무실 사업자 등록 필요 없이 일단 시작, 시작한 다음에 어, 매출에 대한 물꼬를 잡은 다음에 천천히 구비해도 좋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사업이 바로 소액결제 사업입니다. 자, 본업이 시간이 많아서 휴대폰 운영하면서 부업하실 분, 그죠? 예, 본업이 다닌 지 뭐 십 년, 이십 년, 십오 년 막 이렇게 오래 되셨어요. 예, 그런 분들이 어, 별도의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짬짬이 카톡으로 혹은 이제 뭐 스마트폰으로 어, 문자, 카톡 이런 걸로 통해서 편하게 손님들을 대응하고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 조건이 된다. 그러시면은 투잡 쓰리잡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업이 시간이 많아, 많고 여유가 있는 분들은 어, 괜찮고요. 자, 몸이 불편하던가 지금 어쩔 수 없이 뭐, 뭐 나갈 수가 없다. 밖에서 해, 어떤 야외 활동으로 수익을 할 수, 수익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없다. 하지만 돈은 벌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 분들은 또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장, 저, 저번에 뭐 장애가 있어도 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사실 장애는 지적 장애가 있어가지고 돈 계산이나 손님 응대할 수 있는 것만 아니면요, 신체적으로 카카오톡, 스마트폰을 대응할 수 있는 정도면 어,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또 자괴감 들지 마시고, 예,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런 상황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는 거고. 자, 평소 소액결제 현금 사업에 관심이 있던 분들, 이런 분들이 또 계속 보고 있어요. 제 거를 보니까. 하지만 물어보시는 걸 보면요, 어, 나 좀 좀 알고 있으니까 이만큼 하면 안 돼요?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뭐 간단하게 조율을 해서 진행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 어, 선택사항인데, 일단은 문제는 이제 이거 관심이 있, 있던 분들이 어, 처음부터 세팅해서 하, 하는 거를 딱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예, 그런 분들은 내가 잘 도와주는데 어, 내가 거의 다 할 수 있는데 조금만 도와주면 돼요. 뭐 이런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뭐 그 직접 다 하면 되지 왜 굳이 저한테 연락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고요. 자, 그리고 처음부터 혼자 운영할 수 있을 때가 이게 모두 이게 그거예요. 처음부터 혼자 매출 관리, 어, 판매 루트, 매입 루트 이거 다 할 수 있게끔 세팅해서 어, 어떤 그런 세팅을 교육을 들어가는 게 제가 컨설팅하는 그, 그 근본입니다. 근본. 요걸 좀 체크하시고요. 그러니까 아예 몰라도 돼요. 처음부터 이제 준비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되는 거고, 교육 받을 것만 잘 받으시고 나머지는 본인이 열심히 어, 홍보하고 손님 받, 실제로 받고 하다 보면은 되는 거죠. 자, 이상의 조건이 되면요, 사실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여자라서 안 되고 남자라서 안 되고 필요 없어요. 뭐 전화로 이렇게 손님이 오진 않거든요. 그 노소란 것 중에서는 소는 당연히 미성년자 안 되고요. 예, 성인 이상만 되는 거고, 노, 노는 사실 제가 오십 대 이상 조금 힘들다고는 했는데, 만약에 스마트폰하고 피씨 온라인 홍보가 좀 익숙하다, 어, 나는 그래도 인터넷 세대다 하면은 뭐 나이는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항상 하단에는 언제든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오픈톡 링크가 있다는 거, 어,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음 조건은 좀 생각 좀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 자본 없는 분, 이 사업이에요. 자본 없는 분이 나, 나 지금 통장에 십만 원 있는데요, 이십만 원인데요, 저 사업하고 싶은데요. 그냥 어, 노가다를 뛰세요. 노가다 자리 없긴 하지만 알바를 뛰던가 뭔가 해서 돈을 버셔야죠. 예, 욕심만 있는 거죠. 욕심만. 예? 그러니까 욕심만 있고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없는데 투잡으로 욕심만 부리는 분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은 거야. 근데 시간이 없어. 그 어떻게 해서든 좀 시간 낼 수 있겠지? 예측을 하던가 없는 시간을 막 만들려고 어떻게 하던가 그런 분들도 좀 본업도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시간이 많이 남는 분들이 해야 되는 거고요. 물론 뭐 손님을 내가 뭐 바빠서 안 받아서 이제 뭐 돈 안 벌면 되잖아요. 그죠? 네, 내가 열흘 중에서 한 삼 일 정도만 손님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래도 되는데 어, 손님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그래도 대응을 하셔야 할 수, 다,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카톡이 왔을 때 늦게라도 대응할 수 있어야 이제 운영이 가능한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애매한 생각이 드는 분들은 할까 말까 하는 분들은요, 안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 마세요. 예. 확 밀어붙여서 성과 결과를 내가지고 잘 됐다, 잘 안 됐다, 내가 한 달에 뭐 백만 원 벌었다, 오십만 원 벌었다, 내가 천만 원 벌었다, 뭐 이런 걸로 계획을 세울 수 있고 결과를 따져가지고 그 뒤를 진취적으로 나갈 수 있는 분들이 맞는 거지.
아, 할까? 아, 말까? 아, 이거 얼마 안 되는데 할까? 아니야, 이거 할까? 할까 말까? 제발 하지 마세요. 그냥 예, 그런 분들은 애초에 예, 선택장애도 있고 추진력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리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가족이나 지인분들하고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서 막 상의해야 되는 분들, 미리, 미리, 미리 상의를 다 끝내고 연락 주세요. 제발. 예, 저한테 설명 다 듣고 가족을 또 설득해. 쉽지 않아요. 지인을 막 설득해. 쉽지 않다고요. 예. 지인하고 설득해가지고 내가 그래 자본 한 오백, 천 원 따로 운영해서 이거 해볼게. 어? 나 할 수 있게끔 그냥 뒤에서 바라만 봐줘. 응용만 해줘. 딱 이렇게 결정이 나신 분들이 해야지. 이제 욕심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예? 뭐, 뭐 집에 가서 야, 내가 지금 일을 좀 그만두고 이거 돈 좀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거 내가 할까? 이렇게 하면 집에서 좋아하겠어요? 예? 그리고 대뜸 내가 돈이 없어. 그런데 지인한테 야, 네가 한 오천만 원, 아, 오천 원 좀, 한 오백, 한 천만 원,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이거 같이 해볼래? 이게 막 이렇게 꼬시고 있어요. 되겠어요? 쉽지 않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거랑 남이 하고 싶은 거랑 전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미 상의가 다 끝났으면 상관없는데 이거를 듣고선 저랑 상의 다 하고선 그런 다음에 하, 한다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어, 대부분 못했어요. 거의 다 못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컴맹 스마트폰맹이신 분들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예. 스마트폰을 못 다루는데 뭔 수-, 스-, 스마트폰 소액결제를 하고 있어요. 그죠? 정말 힘들어요. 예. 컴맹은 이게 자리가 잡으면 컴퓨터로 정리도 좀 장부도 만들어야 되고 홍보도 온라인으로 다 알아봐야 되는데 컴맹이면은 쉽지 않죠. 그래서 컴맹하고 스마트폰은 어, 잘 못, 다-, 못 다루신 분들은 이거 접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어, 저 이거 배울 의향이 있습니다. 어, 해도 돼요. 그러면 <laughs> 이 사업뿐만 아니라 컴퓨터와 스마트폰까지 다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미친 듯이 밤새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런 열정이 있으면 가능을 합니다. 대부분 아니죠. 예? 그죠? 그리고 관심만 있는 분들 제발 접으세요. 예. 관심만 있는 분들은 이거 굳이 뭐 관심만 있는 거잖아요. 그죠? 관심은 저도 아이돌한테 관심이 있고요. 저도 뭐 다이어트 운동에 관심이 있고요. 관심은 다 있습니다. 예. 행동으로 옮길 필요 없, 어, 어, 행동, 행동으로 못 옮기는 분들은, 어, 생각 접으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 멘트입니다. 자, 대부분 이제 행동으로 들이서 결과를 내신 분들이 이게 되냐 안 되냐, 아니 그 유사하게 응용해서 할 수 있냐 없냐가 나오는 거지, 생각만 하는 사람들 필요 없습니다. 어, 세상은 생각만 하는 사람 널렸어요. 예, 그 상상, 상상의 잣대로 소설 속에 사는 사람들은, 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지금 미리 토대 잘 만들어 놓으면요, 저 올, 지금 뭐 상반기잖아요, 그죠? 중반기, 하반기에는 이제 수익이 날 수 있게, 어, 열심히 뛰어놓으면은 올 하반기, 올 중반기 혹은 내년에 뭐라도 벌 수 있는 구조를 잘 만들어 놓으면 좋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너무 쉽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예, 돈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사업치고는. 하지만 그만큼 쉽게 생각하고 돈 팍팍팍팍 벌 거, 벌릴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하고 아이디어도 내고 응용도 해야 되고 뛰어다니는 사람만큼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대충 해놓고 아유 뭐 돈 안 벌리나 이렇게 주식이나 코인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건 진짜 열심히 뛰셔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뭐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자, 어떤 일이든 움직인 만큼 결과가 나와요. 그게 잘못됐든 뭐 잘됐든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걸로 어, 내가 미래를 혹은 계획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잘 되면은 와 좋아서 더 잘 되면 되는 거고요. 안 되면 안 된 이유를 분석해가지고 다 잘 될 수 있게끔 들이대면 됩니다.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왈가불가 탁상공론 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없어요. 예? 댓글러들이잖아요. 그죠? 의미 없는 삶은 그냥 손가락만 움직이고 생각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제발 움직이는 삶을 어, 사셨으면 합니다. 뭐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든 움직여야지 돼요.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돈도 내가 움직여야 돈을 번 거지 뭐 생각으로 뭐 일억, 일확천금을 누리면 안 되겠죠. 자, 모두 힘내시는 어, 올 상반기 잘 되길 바라고요. 지금 어, 뭐 이, 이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얼른 연락해서 상담받고 진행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